자, 사용자가 입력한 값에 if 조건문 사용하기입니다. 자, 우리가 직접 input문을 사용해서 값을 입력을 해주고 그 입력한 값을 변수에 저장을 하고 그 저장된 값을 if 조건문으로 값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우리가 이제 IDLE 소스 코드 편집창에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축키 Ctrl N을 눌러주면 이제 이렇게 보여지게 되죠. 네, 그래서 이곳에다가 이제 작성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변수 x를 잡습니다. x는 하고 자, 입력을 받을 거야. 입력받겠다 해서 input 해주면 돼요. 그런데 정수를 입력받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int를 이렇게 자, 묶어줍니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그 입력받은 숫자가 10이냐라고 물어보는 거죠. 네, 조건 줄 때 끝에다가 콜론 주는 거 잊지 않고요. 엔터 칩니다. 그럼 if 조건에 따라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여기가 들여쓰기가 되어 있어야 되고요. 자, 프린트 화면에 표시해 주세요 라는 겁니다. 뭐를 표시할까? 10입니다를 표시해 주세요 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if에 또 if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if기 때문에 들여쓰기 없이 자, 이곳에다가 if를 씁니다. if x가 20이냐라고 물어보는 거죠. 네. 그 다음에 20이면 프린트 해주세요 라고 해서 20입니다를 이제 표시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되었죠? 자, 저장하겠습니다. 네, 컨트롤 S를 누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저장하는 폴더 찾아주고요. 자, 이름을 입력합니다. 자, 그리고 네, 저장을 했습니다. 자, 실행하겠습니다. F5 눌러서 실행을 해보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커서가 깜빡깜빡 거리고 있죠. 네, 값을 입력을 해라라는 거죠. 우리가 input을 썼으니까. 그럼 여러분이 10을 입력을 해보세요. 그럼 10을 입력하면 출력 결과 뭐가 나와야 정상이죠? 네, 10입니다가 나와줘야 됩니다. 자, 나왔죠? 이번에는 다시 이곳에다가 놔두고 실행 다시 한번 해보세요. 커서가 깜빡깜빡 거려요. 이번에는 20을 입력할까요? 20 하고 엔터 쳤더니 20입니다. 이렇게 보여지는 걸 볼 수가 있죠. 네, 되었나요? 그러면 다시 또 한번 실행을 해서 이번에는 10도 아니고 20도 아닌 15를 한번 입력을 해볼까요? 네, 그랬더니 아무것도 표시가 안 되죠.
왜 아무것도 표시가 안 되죠? 입력받은 숫자가 10이면 표시하고 20이면 표시하고 나머지는 뭘 표시하라 라는 말이 없어요. 그래서 15를 입력을 했을 때 아무것도 표시가 안 되는 거죠. 그럼 여러분이 아, 꼭 정수만 입력해야 될까? 실수를 한번 입력을 해볼까? 11.11 한번 입력해 볼까요? 네, 그랬더니 이렇게 표시가 되는군요. 아, 여기서 실행을 해야 되겠죠. 자, 이곳에 클릭을 해서 F5 실행을 하고 11.11을 딱 눌러보세요. 네. 자, 그랬더니 이렇게 이제 오류가 발생이 되죠. 그건 왜 그래요? 여러분 이 첫 번째 문장에서 1번 라인이죠. 첫 번째 라인에서 int 정수를 입력받겠다라고 한 거예요. 그런데 11.11은 정수가 아니죠. 그래서 이렇게 값 에러, value error, 값이 오류입니다 라는 메시지가 보여준 거입니다. 네, 다시 한번 이제 생각을 해보면 입력값이 x에 저장이 되죠. 그래서 if로 x가 10인지 비교합니다. 그래서 10을 입력하면 이제 10입니다가 출력되는 거고, 네, 20을 입력하면 뭐가 출력됐죠? 네, 20이 입력이 됐죠. 그래서 여러분도 다른 값을 입력을 해서 if가 동작하는 모습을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if 조건문은 그 조건식이 만족했을 때 해당되는 코드를 실행을 한다. 네, 그거 생각해 주면 되고요. 또 들여쓰기가 중요한 개념이죠. 들여쓰기에 따라서 문법적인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고 여러분이 생각하지 않았던, 의도하지 않았던 동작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들여쓰기에 대한 규칙 정확히 익혀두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사용자가 입력한 값에 따라서 if 조건문을 사용해 보았습니다.